국회에서도 추천을 할 수가 있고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할 때 판사를 추천하는 경우에 국회 추천. 근데 여기에는 국민의힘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법관회의가 또 추천을 하고 그리고 변호사협회에서 추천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각각 3명씩, 그러니까 9명이 추천이 되어서 그중에서 이제 특별재판부 후보 1심과 2심을 각각 나눌 재판부의 판사들을 이들이 추천한 사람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인데 학계나 법조계에서는 독립을 침해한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재판부 배당할 때도 대법원장이 혹은 대법관이 임의로 배당하지 않습니다. 자동 배당을 하기 때문에 그건 이제 독립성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인데 그게 아주 침해되는 것이다라는 것이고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게 재판을 받을 권리가 침해된다라는 중론이 학계나 법조계에서는 있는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걸 뒤집은 거죠. 자, 조선일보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조선일보 보시죠. 권력엔 서열이 있다. 사법부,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에서 판단해야 한다. 상호 견제 균형이라는 차원에서 서열이 있다라는 얘기는 처음 접해보는 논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권력의 서열이 있다, 서열이 있다. 그래서 제한된 권력을 아주 조심스럽게 사법부는 활용해야 되고 그 틀은, 그 구조는 입법부, 국회에서 선출, 직접 선출된 권력이 해준다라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학계나 법조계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김성수 한양대 교수는 정치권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특별재판부를 만들면 국민 주권을 위해 만든 삼권 분립 원칙이 흔들린다. 이것이야말로 국민 주권이 위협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차진아 고려대 교수도 대통령이 선출 권력이어서 사법부 위에 있다고 주장하는 것 그 자체가 반민주적이고 반법치주의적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김영준 배재대 석좌 교수 역시 입법, 행정, 사법의 견제 균형이라는 헌법 정신을 자기 위주로 편의주의적으로 유리한 쪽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해석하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권력서열의 우위에 대해서 행정부에는 권력서열의 우위가 있죠.
네. 네.
대통령이 있고 국무총리가 있고 그 밑에 장관들 있고 그렇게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삼권분립은 권력 서열로 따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왜 사법부가 있느냐? 그것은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사법부가 있는 거예요.
네.
선출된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이랄지 입법부가 자의적인 형태의 어떤 헌법에 위반되는 것을 했을 때 그때 바로 사법부가 제동을 걸으라고 해서 민주국가에서 사법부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법부가 만약에 권력의 하위에 있다 이렇게 본다고 한다면 그러면 입법부나 대통령은 뭐 정부 입법에 의해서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는 거예요. 그건 민주국가가 아니죠.
네.
그것은 일당 독재랄지 공산국가밖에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대통령께서 왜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측면이 좀 있고, 사법부 구조는 사법부가 마음대로 정하는 것이 아니다. 아, 물론 입법에서 정하죠.
네.
그렇지만 적어도 법관 임명에 있어서는 대법원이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국회랄지 아니면 대한변협에서 추천한 사람을 어쩔 수 없이 대법관이 임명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바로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것 자체가 사실은 일반 정치인은 좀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적어도 선출된 뭐 권력이랄지 아니면 이제 법조인 어떤 출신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제가 볼 때는 좀 이해가 가지 않는 측면이 있다.
네.
그러면 계속적으로 앞으로 사법부를 마치 입법부에 종속화시키는 그런 경우가 이루어질 수 있는 때문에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네.
정말로 많은 우려가 있는 겁니다. 뭐 앞으로 두고 봐야 알겠지만.
알겠습니다. 네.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번 내란 특별재판부의 위헌성을 지적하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무너진 나라가
국회 주도로 신속하게 통과시키려는 건 좀 더 신중해야 한다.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민주당 내부에서 나온 겁니다. 민주당 박희승 의원 목소리 들어보시죠.
내란 재판을 해서 이런 사람들을 처벌을 정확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해야지 이게 나중에 두고두고 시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그 법원을 난상 공격하는 것은 이건 잘못됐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님도 영장이 발부됐으면 대통령 후보가 되기 어려웠을 겁니다. 국회가 힘이 세다고 이것은 마구잡이로 공격하는 것은 자칫
네. 박희승 의원님, 일단 네, 또 추가로 네네 네.
우리가 그 탄핵 결정문에서 나왔던 그 권력 행사의 절제 자제하고도 안 맞다고 보입니다.
네.
예, 예.
박희승 의원이 누구냐 하면 판사 출신이고 이재명 대통령과 18기 연수원 동기입니다. 뭐 얌전하게 조곤조곤 얘기하면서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고자 하고 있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위헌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한 겁니다. 너무 놀란 전현희 의원조차도 박희승 의원의 발언을 막고자 저렇게 중간에 끼어들 정도로 아주 강력한 소신 발언을 했는데, 조기현 변호사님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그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민주당 내의 다수 의견은 헌법에 반하지 않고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네.
대표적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부의 독립성을 얘기하지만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그 당시 후보의 파기환송심 절차를 이례적으로 해서 법원 내부에서부터 정치투쟁의 선봉장이 됐다는 비판을 받은 바 있고요. 직위원 재판부가 지금 재판 진행하는 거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또 재판의 지연, 특혜 시비 있고요. 지금 서울중앙지법의 영장 전담 판사를 전례 없이 수원지방법원에 있던 세 명의 판사를 그대로 끌어올리는 이례적인 인사. 그러니까 이게 객관적으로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에 기해서 하고 있느냐는 문제 제기, 내란 재판이 공정하게 국민들이 원하는 결론을 낼 수 있느냐는 우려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담재판부 설치 요구가 당에 있습니다. 다만 신중론도 있죠. 그래서 박희승 의원 같은 분의 의견도 당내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런데 비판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제기 과정에서 이걸 계엄에 비한 것 때문에 표현의 문제로 당내 여러 문제제기가 있었던 거고 그 부분에 대해 사과한 겁니다. 이후 입법 논의 과정에서는 당내 이런 논의들도 제기가 될 거고 토론을 통해서 결론을 내갈 겁니다. 뭐 일부가 지금 결론을 정해놓고 과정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외부에서 제기되는 문제의식도 충분히 반영한 특별법안을 만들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